어, 이거 뭐예요?
아, 이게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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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일단 우리 저기
이거 축구 골대야.
케이씨 먹으면 도시어부. 고기 잡으신 족대.
오! 진짜야?
네.
이거 족대야?
신형 신형 족대.
진짜야? 와, 형!
신형 신형.
야, 이거 두 개 살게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와, 아니 진짜야? 어, 형, 저 이런 거 진짜 족대 처음 봤어요. 너무 좋은데요? 저, 아이.
아, 근데 형님 저기 죄송한데 그 양말하고 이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저기 미제 과자.
어, 과자는 니네들 좋아해?
이거는 그 우리 먹으라고?
먹어.
어, 그래.
맛있어 맛있어.
어, 뭐야, 그거 뜯어도 돼요?
음.
괜찮아요? 먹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음. 그 양말은 근데 하하가 사면 되겠다 저거. 형 근데 저거 얼마 정도에?
이거 자 봐봐. 이거는 그거 한 여섯 배야. 뜻이 뭐냐? 음. 이거를 신고 신발을 신고 네가 점프를 하게 되면은 너의 무릎에 가는 타격이 여섯 배로 더 protection이 되는 거지.
진짜야?
그럼 한 켤레 신어봐. 난 공연할 때 이거 신어.
야, 근데 이거 발이 근데 좀 큰 거 같은데? 와, 근데 이거.
어, 짱짱.
근데 요즘은 이래야 팔려. 알지? 자! 자! 신중성이! 어. 신중성이! 어. 신중성이! 어.
아, 뭐예요?
어.
탄성 테스트 하다가 찢어.
아니,
야! 이제 사야 돼.
아니.
너 이거 얼마지? 야!
아니, 형.
아니야.
아니야.
재석 브라더. 아까 내가 너희들한테 이거 가격도 아직 안 알려줘서 이거 얼마인지 알아?
아니.
양말?
아니,
이거 여섯 배인데.
아니, 양말이 너무 약해.
그러면 장갑으로 쓰면 될 거 아니야, 이제. 장갑으로 쓰는 거야, 이거.
아! 어, 이따 케이씨 못 나는데.
야, KCM, KCM.
여기를 살짝 끊어놔.
아, 너무 웃겨.
잘해라. 너무 저기.
이거 봐.
그치, 딱 됐다. 야, 봐봐.
길, 길이까지 딱 맞아.
와, 대박이다. 야, 근데 이게 대박이다. 와. 야, 야.
어.
오빠, 팔이 얇아 보인다.
완전이야.
야. <laughs> 어디 다친 사람 그.
진짜 괜찮다, 이거.
괜찮다.
자, 저희 이제 그 거물급 손님 한 분 남았잖아요.
네.
그분 특징 다 아시겠지만 살짝만 긁잖아요. 바로바로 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쨌든 이제 거의 다 이제 마무리니까.
네.
이제 마지막 손님 다 받아야 돼.
아이고, 안녕, 어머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녕, 어머니까.
아이고.
예.
아, 그래요. 안녕, 어머니.
안녕. 이야, 예.
아하.
아이고, 야, 예.
아이고, 안녕, 어머니까.
예, 아.
안녕, 어머니.
벨트, 벨트하고.
아, 예. 아, 제가.
벨트 하고 왔어.
아, 이게 벨트가 근데. 예, 아니, 근데 아, 이거 왕버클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형님.
야.
형님 무조건 제가 삽니다.
오케이. 자, 이거 풀거래 하자. 만 원 하자, 만 원.
야, 좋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저번에 얼마, <laughs> 얼마에 샀죠?
너무 싸게 주셨는데 너무 아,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사,
아, 근데.
아니, 근데.
예.
잠깐. 근데 죄송한데 이걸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 아, 아, 여기 이렇게 걸친 거예요, 이렇게
형 벨트 역할을 못 하고 있잖아.
아, 안 맞는 거야, 지금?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구멍에 딱 걸쳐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딱 걸쳐지는 거예요.
아예 안 맞네.
아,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나는 그때 우리 씨엠이가 너무 이걸 좋, 아니, 저한테는 이게 너무 남거든요, 이게.
예.
이게 충분한데.
그러네.
이게 너무 남아요.
어, 이게 벨트구나.
<laughs> 아, 이게 굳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아, 너무 좋아하죠. 근데 저는 차면 이렇게 작다라는 얘기를 형이 안 해주셔가지고.
예. 아니, 근데 저는 이, 아니, 근데 우리 씨엠이, 아니, 근데 전혀 이제 몸 관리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계속 차고는 다니는데. 예. 예, 아, 예, 좀 제가 좀.
몸이 이만하죠?
아, 예, 티가 좀 많이 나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아니, 저 구두는 뭐, 뭐 찌르려고 이거 신고 다니.
아, 깔맞춤.
아, 어디, 저 어디, 아니, 어디, 어디랑 깔이.
아, 아, 여기 흰색 머리 염색한 갈비야.
아.
깔은 맞지, 깔은 맞지.
아니, 근데 저는 이 동네 근처에 약간 그 저 불량배인 줄 알았어요.
아, 예.
너를 위해.
야, 아, 예.
아니, 지금 그러면 일단 저기 씨엠씨 좀
예.
예, 예, 예.
보시고.
아, 물건 한번 보세요, 천천히.
아니, 야,
형님. 씨엠 형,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진짜?
괜찮지?
시에마 스포츠 타올. 낚시할 때. 낚시할, 아, 진짜로.
씨엠 형, 토시어부 때 이거
진짜 만져봐.
아, 별로야.
형광색이.
아니.
아, 잠깐만, 하나씩 보면 안 돼, 이거?
씨엠 형.
아니, 화가 많아.
아.
아니, 씨엠 형.
씨엠 형, 천 원.
아니, 화가 왜 이렇게 많아?
씨엠 형, 씨엠 형, 겨울에 낚시할 때
씨엠 형, 천 원.
야, 이거 얼만데?
이거 새 거,
발을 왜 맡아?
얼만데?
새 거.
냄새를 왜 맡아봐.
아, 새 거야? 얼마, 얼마?
그거 이제 차차 얘기를 해봐야죠.
나 사만 원에 주기로 했잖아, 우재야.
한번 발 넣어봐봐.
나 사만 원에 주기로 했잖아.
아, 그래? 자, 너무 비싸다.
아, 그리고 여기 저기 잠깐만. 고기 잡으신.
어, 이거 뭐예요?
아, 이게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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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일단 우리 저기
이거 축구 골대야.
케이씨 먹으면 도시어부. 고기 잡으신 족대.
오! 진짜야?
예.
이거 족대, 족대야.
족대야?
신형, 신형 족대.
진짜야? 와, 형!
어, 신형, 신형, 신형.
야, 이거 두 개 살게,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장님.
와, 아, 진짜?
오케이.
와, 아니, 진짜야? 어, 형, 저 이런 거 진짜 족대 처음 봤어요. 너무 좋은데요? 저, 아이, 며칠 있다 족대로 진짜 고기 잡으러 가거든요.
아, 컨텐츠를? 어. 아, 괜찮네.
와.
싸게 줘, 싸게 줘.
아니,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거를 잠깐만 일단 천천히 얘기해.
네, 얼마, 얼마요?
천천히 얘기해.
이건, 이건 얼마인데?
족대가 우리 얘기 많이 해봐야 돼 아직.
족대가.
이건 만 원에 드릴게.
두 개?
만 원.
두 개에 만 원.
두 개 만 원.
미쳤다, 와. 두 개 만 원이요? 진짜로? 두 개 만 원?
그냥 읽어.
진짜로? 진짜로?
어, 그냥 읽어.
아니, 진짜야?
만 원, 만 원, 두 개 만 원.
진짜? 형, 진짜 두 개에 만 원이야? 이건 바로 사야지.
두 개 만 원. 아니, 두 개 만 원.
아, 그럼. 그리고 형, 형 그리고 또 있어. 이거 잠깐, 잠깐 벗어봐 이거.
어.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어.
야, 근데 이거 너 한번 신어봐라. 이거. 자, <laughs> 진중성이 살짝 잘해라.
아.
형, 이거 얇은 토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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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좋다, 좋다.
아니, 근데 요거는 내가 거의 보너스로 줄게.
해봐, 해봐, 형, 이거.
맞아.
너무 땀이 따가지고, 봐봐. 야, 나 완전 맞춤이네. 내가 마지막, 야, 근데 손 구멍이.
아니 아니 그거 없어. 원래 또 토시
아, 이렇게. 아, 이거는.
팔 토시.
토시 토시.
아, 여기는 이게 없어?
아, 이거 없었어.
야, 뚫어줄까, 뚫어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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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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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수 있.
야, 뚫어줘, 뚫어줘.
아니, 그거는 그거는 서비스로 줄게.
네, 서비스 서비스. 이거 이거 이거. 형 물, 물고기 가방.
잡아요. 봐봐.
물고기 가방.
이거 이거 이 안에 내가 이거 서비스.
네. 어, 이거 비싸.
아, 이거 루어 같은 거 넣기에 싹이죠.
네.
예, 요거 요거 제가 요거는 그러면 이만 원에 드릴게요.
그래.
가격도 되지?
이만 원.
미쳤다.
너무, 너무 잘해, 홍보를.
씨엠 형, 씨엠 형, 이거 다 해서 삼만 원인 거야.
짱이다.
아, 일단 거스름 좀
와, 이건.
자,
아, 이거는 형.
다 다 나오니까.
이거 이건 내가
진짜 완전 내가 완전 득템.
이 득템.
또
이거는 토시 없거라, 이.
없죠?
자,
아, 이거는 형.
다 다 나오니까.
이거 이건 내가 삼만 원에 줬으니까 자, 우리 저기 도시어부.
실림을 빼고.
아, 예.
예.
와, 형 이거 이렇게 싸게 줘도 되는 겁니까?
자, 우리 아 당연하지.
아, 되죠, 되죠.
와, 어, 이거 서비스까지?
아니, 그건 네 거.
아, 이거 제 거요? 아, 이거 제 거구나. 죄송합니다.
형 차고 있는 게 서비스야.
차고 있는 게 서비스.
아, 이게 서비스. 아, 검은색이라 몰랐습니다. 예.
나 낚시할 때는 원래
진짜요?
어, 우리 아버지 사자.
아, 진짜로?
내 마음을 다스리는 거야.
야, 이거, 이거 다 가져와.
이건 어때?
아, 이런 거는 느낌이 좋죠. 이거 뭐, 뭐예요, 이거요?
귀엽게, 이리 와봐.
귀, 귀, 귀.
귀가 있어야 돼.
그...
와.
우와!
뉴진스다, 뉴진스!
야! 야, 개 귀여워. 어때요?
뉴진스, 뉴진스!
어때요?
<laughs> 귀여워.
혜린, 혜린!
나 뉴진스 춤도 내가 연습했는데 보여줄까?
어.
자.
와!
와!
야.
좋다. 진짜, 진짜 귀여워.
딱이다!
진짜 해린 같다, 해린.
괜찮아요? 야, 괜찮아요? 아, 줘봐요, 줘봐요.
아낀 거지.
아, 형.
요거랑 모자랑 해서 만 원만 딱 받을게.
한번, 일단 한번 써볼게, 써볼게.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거 형을 위한 장갑이다.
와, 딱이다.
단추 있는 걸로 네가 개발하면 되겠다. 야, 야, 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버건디.
야, 미쳤다.
버건디.
형을 위한. 야, 미쳤다.
이거 좋아.
와.
아이언맨 같아.
아니, 이거 올 겨울 이거로 나겠는데.
어.
이거 진짜 형 건데요?
아, 일단 알겠어요. 마, 오케이, 만 원 좋아. 괜찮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뉴진스 한 번만 해줘, 뉴진스. 어, 너무 귀엽다.
<laughs> 어때요?
어, 너무 귀여워.
아, 나는 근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저 족대가 지금
대박이지. 주인이 형이.
근데 만약에 형, 형 앞에 왔던 사람들 중에 낚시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 있으면 난리 났어.
저거 그냥 날라갔지.
이제, 어, 이제 어떡하려고 그래.
물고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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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통과할
너무 좋아해.
아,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그냥 형.
아, 저 족대를 너무 좋아해.
그냥 형 너무 비싸게 받은 것 같아.
그럼 줄까? 일단 돈을 줄게. 아, 돈을 주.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아서.
족대를 샀었어야 됐거든, 내가 진짜로.
아,
그러면 저기 저기 야 저기 저기 족대는 우리가 공짜로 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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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 가져가 가져가.
아, 행복해. 기다려봐.
신발.
형, 이거 형 맛 좀
두 개, 두 개 만 원, 두 개 만 원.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거 두 개에 만 원?
아니, 이건 안 돼. 이건.
아니, 먹고 맛있어.
서비스, 서비스.
아, 네, 진짜
서비스.
근데 기분 좋잖아.
어, 두 개씩 먹는다. 와, 역시 불꽃 같은 남자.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는데?
아, 너무 웃겨.
아니, 그게 아니라 맛있어.
역시, 역시 불꽃 같은 남자.
가성비가 좋다. 삶의 가성비가.
아, 내가 내가 볼 때 형 족대 이후로 기분 좋은 거야 그냥.
오.
아니야, 아니야.
지금 도파민이 찼어. 받으셨어.
아, 너, 야, 근데 너, 아, 근데 이게 좀 끓이면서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나 봐.
이거
아, 맛있게 먹는다.
섞으니까 맛있어.
어묵은 어때요?
어때, 어때요?
음.
아, 아, 이건 좀, 이건.
어묵을 딱 먹더니.
아, 그래도 감사하다. 다
와, 다 먹네.
어, 다 먹었어. 음.
와, 서비스, 서비스.
챌린지 성공.
어, 국물까지.
아, 역시.
맛이.
아,
아, 너무 웃기다.
아, 근데 어묵이 원래 감칠맛이 나야 되는데 이게 시큼해요. 아, 어묵이 뭐 식초 넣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야, 마지막에 우리 조세호굿에 이어서 KCM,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아, 그냥 다 가져가려고요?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다 가져가려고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어폰, 이어폰.
거잖아.
이거 근데 씨엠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아! 얼른 꽂아주세요. 아니, 얼른 꽂아주세요. 아니, 형! 얼른 꽂아주세요. 지금 진짜 엄마 전화 받으려고 건강이 안 좋으셨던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나 잊어버렸거든. 잊어버렸다. 여기 딱 들어오면 딱이에요.
새거, 새거.
이거는 저 보세요.
신형, 신형.
뜯질 않은 거야.
오만 원에, 오만 원에 가져가.
이거 진짜
아, 근데 지금 아버님, 이경이.
야, 근데 아버님이 세긴 해, 사실.
아버님이 세.
이거 아버지가.
아, 괜찮아요. 저는 아빠 그냥 따로 사드리면 되니까. 큰 손한테 넘겨야지.
아.
이거는 전자기기니까 오만 원이면.
오만 원이면 진짜 이거 거저야 돼.
아, 진짜 거저다.
저 이거 오만 원을 만났네.
아, 아니.
오만 원, 오만 원.
아, 이거 이거 귀에 있어야지. 제가 좀 아껴뒀는데
와, 이거 한번 여기서.
난 흰색이 있거든.
어, 너무 예쁘다.
형, 형 밀레니엄 스타잖아요.
와!
와.
어? 어? 어?
야, 이거 미쳤네.
야, 근데 오늘 저기 케이씨엠이 총 십이만 원 구매. 아, 아, 브이아이피 고객님 고맙습니다.
와, 대박.
아, 어, 벌써 제가 그렇게 많이 썼어요?
어?
아, 얼마 안 쓴 거죠. 가져가는 거에 비해서.
이 중에
가져가는 거에 비해서는 많이 안.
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네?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족대요. 왜냐면 그게 아니라 형, 제가 아, 우리는 늘 고기를 할 때 족대를 해야 돼.
샀던 거니까.
그치, 그치, 그치.
깜짝 놀랐어요. 들었는데.
맞아, 맞아.
네. 팍! 팍! 이렇게.
이렇게.
자, 가.
예. 아, 더 없죠?
와.
네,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와, 잔뜩이다.
지금 가요.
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잘 예.
잘가 도시어부.
도시어부 가요.
네, 갑니다. 예. 아, 오늘 땡 잡았네. 좋다.
와, 대박이다.
아이고, 좋다.
어, 이틀 후에 어떻게.
아, 저 축구, 축구 골 지금 근데 지금 하면은 너무 실망이 클 것 같고.
지금 큰일 날 것 같아.
아, 근데 사실 지금 씨엠이가 엄청 사실 싸게 사간 건데 제일 좋아하는 게 족대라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불편하네.
말도 안 되는 거지.
아, 잠깐만. 내, 아, 그리고 저 씨엠이한테는 따로 전화를 해야겠네.
그러니까 나중에 가격을 많이 뺐지.
자, 어쨌든 저 오늘 우리가 총 금액이 오십삼만 팔천 원.
아.
많이 팔았네.
많이 팔았네. 거에 비해서 많이 팔았네.
제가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씨엠이. 아, 진짜 족대로 알고나 가져갈 줄 몰랐네. 아, 이거 참. 어, 장모야.
네, 형.
그 저기 족대.
예, 예. 제가 형 이걸로 잘 잡을게요. 잘 잡아서 인증샷 한번 날려드려요.
그거 못 잡어.
왜 못 잡아요, 형?
그게 그게 골대야.
네, 뭐예요, 왜요? 네? 아, 아니에요, 형. 이게 한번 제가 어, 족대였는데 모양이 분명히.
다음에 플리마켓 할 때 한번 또 그때는 족대 같은 거 한번 준비해 볼게. 낚시 용품으로.
예, 형님. 아무튼 좋은 물건 감사합니다.
그래, 들어가.
족대랑.
어. 어.